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학교 주선생입니다. 한미반도체가 엔비디아의 하락 여파로 요 3% 정도 빠진 채로 한 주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죠. 여전히 뭐 좀비들이 와가지고 이제 뭐 떨어지네 하한가 가네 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제 믿음을 넘어선 확신의 영역에 있기 때문에 그저 추가 매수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증권가의 목표가도 전혀 변동이 없고요. 여전히 20만 원 상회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노리는 매도가 역시 마찬가지죠. 자, 코스피 지수도 이번 주 내로 2800선 바로 복구해 줄 거고, 현재로서는 악재라고 할 만한 게 이 엔비디아의 주가 하락뿐입니다. 뭐 TC본더 독점 체제 여전히 건재하고, 뭐 3전 이제 추가 수주 계약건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시점이니까 이 차트상으로만 보더라도 항상 나오던 그 패턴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상승하고 약하락하고 보합, 상승하고 약하락하고 보합, 여기도 상승하고 약하락하고 보합. 자, 이 보이 이런 식이죠, 계속. 네, 지금 담아야 이 수익이 더 극대화될 걸 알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추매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미반도체는 뭐 추매를 하시던 그대로 홀딩을 하시던 뭐 마음대로 하시고, 자, 이제는 섹터를 좀 확장을 시켜야겠죠. 이제 다가올 이 신 AI 테마, 요거에 대해서 이 대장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하는데, 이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도 이걸 꼭 아셔야 하는 내용이니까 지금부터 좀 집중해 주세요. 이제 바로 시작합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4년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테마가 어떤 건가요? 현재로서는 당연히 AI 반도체주가 가장 뜨거운 감자죠. 네, 제가 말씀드리려는 것도 바로 이 AI 반도체주입니다. 우선 이 테마주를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이 주식을 하는 이유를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왜 하나요? 시간이 엄청 많아서? 돈이 엄청나게 많아서? 당연히 아니죠. 저나 여러분이나 모두 월급 받으면서 안정적인 투자로 집안의 안녕을 위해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번 AI 반도체 관련주에 투자는 못하더라도 무슨 내용인지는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AI 반도체주는 향후 미래의 먹거리를 선도하는 대장주가 될 거며 앞으로 25년, 26년, 아니 5년 뒤에도 이와 관련된 주식들이 이 주식시장을 주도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AI 반도체주는 과거 23년 반도체가 아주 뜨거운 해였죠. 각종 테마주가 난립하는 증시에 한동안 주목을 받지 못했던 반도체주가 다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반도체에 AI가 합쳐져 AI 반도체주가 테마를 이루게 됐죠. 이 AI는 수많은 데이터를 학습하고 이를 통해 추론한 결과를 도출하죠. 이 학습 데이터를 단시간에 받아들이고 처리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프로세서가 필요한데 이 프로세서가 바로 AI 반도체입니다. 이 AI 반도체는 AI 서비스 구현에 필요한 대규모 연산을 초고속, 초전력으로 실행하는 효율성 측면에서 특화된 비메모리 반도체로 AI의 핵심 두뇌에 해당하죠. 이 AI 반도체가 개발되기 전에는 이 핵심 두뇌 역할을 CPU, 중앙처리장치와 GPU, 그래픽 처리 장치가 담당했습니다. 다만 이 둘은 AI를 처리할 수 있는 성능은 갖췄지만 애초에 AI용으로 개발된 것이 아니다 보니까 AI 연산 외 부분의 성능이 낭비되고 비용이나 전력 소모 등 비효율적인 부분이 발생했죠. 이 인간의 뇌처럼 수많은 데이터를 처리하려면 높은 전력과 빠른 속도가 필수적인데요. 이게 AI 알고리즘에 최적화된 AI 전용 반도체가 등장하게 된 배경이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neuromorphic 반도체입니다. 이 사람의 뇌에 존재하는 신경세포 뉴런과 연결고리, 시냅스 구조를 모방한 거죠. 이 성능과 효율성 자체가 앞선 AI 반도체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범용성이 낮고 개발 중인 차세대 AI 반도체인데요. 그렇기에 아직까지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는 테마입니다. 이 미래의 AI의 핵심이며 GPU를 대체할 수단이지만 현재로서는 거의 무지하다시피 버려지고 있는 테마인데, 이 2016년에 뉴로모픽이 반도체의 희망으로 불리면서 관련주가 일제히 상승했던 걸 아실 겁니다. 그때는 이런 반도체가 있다, 이런 반도체를 개발할 거다, 이런 기대감만으로도 neuromorphic 관련주 8개 종목이 사흘 연속 상한가를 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었죠. 하지만 그때 당시의 기술력으로 개발이 지지부진하고 투자가 끊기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은 죽은 테마라고 생각하고 신경을 끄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삼성전자의 호재와 엔비디아의 연구과제로 떠올라 아름아름 퍼져나가고 있죠. 주로 미국과 유럽 등을 중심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한양대학교 측에서 네오2 칩을 개발하는 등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 점차적으로 신 AI 반도체의 테마를 주도하는 대장격으로 상승할 예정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이 삼성전자의 neuromorphic 칩 시동에 관련되어 있으며, 이 인텔에서 neuromorphic 시스템을 공개할 때도 이 종목의 이름이 아주 살짝 언급되었죠. 현재까지는 언론이나 매체에 비공개된 내용으로 아무도 모르고 있는 부분이라 제가 아주 조심스럽게 말씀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 현재 상장 초기로 아주 낮은 가격에 책정되어 있으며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신 AI 테마의 대장주격으로 해당 테마의 메타붐이 필연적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경제를 이끄는 미국과 그리고 유럽의 꾸준한 성과가 나오고 있으며 전 세계의 미래 먹거리가 달린 문제이기에 이 테마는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어떻게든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단기간의 상승은 물론이고 장기적으로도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이 미래에 가장 상용화될 AI 테마로 예상되면서 현재가에서 최소 1000배 이상 상승해 줄 것으로 예상되는데, 지금 보고 계신 내용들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제가 방송으로 벌써 여러 번 올려드렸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에 올렸었는데 이게 비공개 서류 내용을 밝혀서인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직접적으로 올리면 또다시 경고를 받게 되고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 개인 번호 010-5831-2224번, 이거 제 개인 번호예요. 여기에 호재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영상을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생각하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테마와 대장주 관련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2016년에 언급과 기대감만으로 관련 8개 종목이 사흘 동안 상한가를 찍어줬고 현재 개발 단계의 단기로도 300%는 기본이고 미래형 AI의 잠재적 개발 상황에 따라 몇 천 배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혹시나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그래서 더더욱 말씀드리는 겁니다. 딱 한 주만 투자해봐라. 아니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그냥 관심 종목으로 넣어만 놓아보시라 이겁니다. 단기간 성장 보이고 나중에 기사 뜨고 하면 아 진짜였구나 하시면서 확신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미리 정보는 받으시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다가 확신이 서시면 그때 가서 많이 투자하시든 적게 투자하시든 마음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이런 정보 자체 평생을 사시면서 한 번 들을까 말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자식들 있으시죠? 이 자식들에게는 항상 공부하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자식들은 잘 안 따라오죠. 뭐 이렇게 자기들은 공부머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뭐 우리 부모들은 알잖아요. 이게 중간만 가도 사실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는 거. 부모된 입장에서는 뭐 다 그렇죠. 이 세상이 어떤지 아니까, 다 겪어보셨으니까. 그렇게 이렇게 자식들 닥달하면서 공부해라, 공부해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이게 맞으니까. 근데 제가 지금 그 생각이에요. 아니까. 다 겪어봤으니까 이게 맞으니까 이 주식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뭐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지만 다행히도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주선생이었습니다.